자, 일단 티와이엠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 우크라이나 관련 재건 관련주로 이제 뭐 농기계 그리고 트랙터, 뭐 각종 이제 중장비죠. 어, 그런 쪽을 이제 판매하는 업체고, 일단은 여러 가지 좀 호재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뉴스, 뉴스를 보시면은, 자, 여기 분식회계 연루 요것도 이제 좀 관련이 있어요. 어, 그래서 요것도 좀 호재로 작용할 수 있고, 이제 최근에 우즈베키스탄의 이제 친환경 씨엔지 트랙터 첫 수출, 이제 시장의 활로를 뚫은 거죠. 그래서 꼭 재건이 아니더라도 이제 농업기계에 대한 수출, 이런 거를 조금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테마는 살짝, 상당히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원래는 재건주로 인한, 어, 편입으로 지금 재건에 대한 이슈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희망의 불씨가 조금 꺼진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제 엮였지만은 또 다른 호재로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나쁘지는 않다. 그리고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여기 보시면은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상당히 잘 그려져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하락을 하고 기술적 반등 줬고 조정 줌에도 불구하고 다시 올린다. 그러면은 요거를 조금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아무리 못해도 채널 라인 상단까지는 한번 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티와이엠은 저는 단기적으로도 중기적으로도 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어, 차트의 형태가 좋아서 한번 좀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, 뭐 이렇게 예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 대략 한 팔천 원 위로는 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희 주식이미래다 가족방이라고 어, 무료 추천주 드리는 방이 있습니다. 오늘 대유에이텍도 추천 나와가지고 오 퍼센트 깔끔하게 먹었죠. 네. 무료 추천주 받으실 분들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거든요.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